행복감. 행복이 무엇인가? 행복은 언제 찾아오는가? 라는 질문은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든다. 사람들은 보통 어떤 상황, 어떤 환경인가가 행복의 이유와 조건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같은 상황과 같은 환경이라도 사람마다 느끼는 행복감은 전혀 다를 수 있다. 과거에 그렇게 좋아서 돈을 모아 옷이나 물건을 구입했을 때에 느꼈던 행복감을 현재에도 동일하게 느껴지지는 않는다. 유효기간이 지난 음식이 버려지듯 과거의 행복감은 현재에 그대로 소용되기 어렵다. 그러므로 상황과 환경이 모든 행복의 조건이라고 단정하는 것은 옳지 않다. 오히려 조건이나 상황을 통해 행복을 얻고자 한다면 불만과 더 큰 갈증을 느끼게 할 경우가 많다. 어떤 조건이 충족됨으로 느끼는 행복감은 일시적이고 순간적일 때가 많기 때문이다. 행복을 갈망하여 시도한 일이 오히려 불행이 된 예를 우리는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진정한 행복을 바란다면 먼저 행복에 대한 분명한 정의를 가져야 한다. 나는 어디에서 행복을 찾을 것인가? 나는 무엇을 통해서 행복을 얻을 것인가? 행복은 객관적인 조건의 문제가 아니다. 행복은 주관적인 마음의 상태로 결정된다. 오늘 당신은 어디에서 행복을 찾고 있는가?